안녕하세요. 날씨온 배한비입니다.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당분간은 낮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 올라 매우 무덥겠는데요. 밤사이에도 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 유지되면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 많겠습니다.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이십육 점 이 도이고 강릉은 이십구 점 오 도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아침 기온 보였습니다. 반면 진도는 이십일 점 이 도로 전국에서 가장 낮은 아침 기온을 기록했습니다. 당분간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덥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고 낮 동안에 일사이에 기온이 오르면서 아침 기온과 낮 기온이 평년보다 높겠습니다. 한낮 기온이 서울이 삼십이 도, 강릉이 삼십육 도, 전주가 삼십사 도, 대구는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기온정보였습니다.